거북이, 두루미, 사슴. 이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십장생에 포함된 동식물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건강한 삶을 간절히 바랐고 그 소망을 십장생에 담았죠. 여기에는 소나무, 거북이, 두루미 등 오랫동안 살아가는 생물들이 포함되었습니다. 그런데 그중 의외의 동물이 있습니다. 바로 사슴이죠. 두루미는 오십 년, 거북이는 백 년을 삽니다. 그런데 사슴의 수명은 겨우 이십 년 정도죠. 그렇다면 왜 사슴은 십장생에 포함되었을까요? 예로부터 사람들은 사슴을 영험한 동물로 여겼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사슴의 뿔, 녹용 때문입니다. 사슴은 뿔 끝까지 피가 흐르는 유일한 동물입니다. 또한 다른 동물들은 평생 한 번만 뿔이 자라지만 사슴은 매년 새 뿔이 자라납니다. 게다가 녹용은 하루에 이 센티미터씩 매우 빠르게 자라납니다. 허준의 동의보감에서는 이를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뼈 중에서 이것보다 빨리 자라나는 것은 없다. 풀이나 나무가 자란다고 하여도 이것을 따르지 못한다. 그러니 어찌 다른 뼈와 피에 비교할 수 있겠는가? 이러한 녹용의 강력한 재생 능력 덕분에 동양에서 녹용은 인삼, 동충하초와 함께 삼 대 약재에 포함될 정도로 귀하게 여겨졌죠. 녹용에는 강력한 재생 능력 외에도 한 가지 독특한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표면이 빽빽한 털로 덮여 있다는 점입니다. 이 때문에 중국에선 털복숭이라는 뜻의 루룽이라 불리고 서양에선 벨벳 같다는 의미로 deer velvet이라 불립니다. 이 털 덕분에 녹용은 외부를 잘 보호하며 혈관과 신경이 잘 공급되기 때문에 실제로 생녹용을 만져보면 부드럽고 말랑말랑한 느낌을 받습니다. 하지만 녹용이 언제까지나 부드러운 것은 아닙니다. 봄이 되면 숫사슴의 머리에서 육경이라는 뼈 돌출부가 자라나며 녹용이 생깁니다.
그러다 가을이 되면 성장이 멈추고 점점 단단한 뼈로 변하죠. 이를 녹각화라 합니다. 이때는 녹각이라 불리며 숫사슴들은 녹각을 이용해 경쟁하며 짝짓기를 합니다. 이후 이듬해 봄이 되면 녹각이 자연스럽게 탈각되고 다시 새로운 녹용이 자라납니다. 보통 한의학에서는 단단한 뼈로 변하기 전 자란 지 육십 일 된 녹용을 절각하여 사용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육십 일경의 녹용이 가장 뛰어난 효능을 보인다고 합니다. 뉴질랜드 녹용연구소의 실험에서도 사십일 일, 육십 일, 팔십오 일차 녹용을 비교한 결과 육십 일차 녹용에서만 유의미한 항염증 활성화가 확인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은 언제부터 녹용을 약재로 사용했을까요? 동아시아에선 사슴을 신성한 동물로 여겼습니다. 사슴의 뿔이 매년 자라나는 모습은 무한한 생명력을 의미한다고 믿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슴은 왕권을 상징하는 동물이었고 신라 왕들의 금관에도 사슴뿔 장식이 새겨졌습니다. 이렇게 왕들이 사랑했던 사슴, 그리고 녹용은 매우 귀한 약재였는데요. 사슴뿔 한 냥은 금 한 냥과도 바꾸지 않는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녹용은 매우 귀한 약재로 대접받았습니다. 조선시대에는 궁중에서 녹용을 별도로 관리하며 일반인이 무단으로 복용하면 처벌을 받기도 했습니다. 특히 영조는 녹용을 애용한 왕으로 유명합니다. 조선 왕들의 평균 수명이 사십육 세였던 반면 영조는 팔십삼 세까지 장수했죠. 또한 중국의 건륭제도 녹용을 즐겨 먹었다고 전해집니다. 이제 왜 옛사람들이 사슴을 십장생에 포함시켰는지 이해되시죠? 하지만 서양에서 녹용은 굉장히 낯선 약재였습니다. 그 이유는 서양에는 동물성 원료를 약재로 활용하는 개념이 그리 흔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봉독 정도가 관절염 치료제로 쓰이던 정도였으며 사슴의 뿔은 장식용 트로피 정도로만 활용되었습니다. 하지만 한의학이 서구에 소개되면서 녹용의 효능에 대한 다양한 과학적 연구 또한 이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동양의학은 병이 왜 생기는지를 탐구합니다. 즉, 아프기 전에 면역력과 저항력을 키우는 예방적 처방이 많습니다. 녹용은 이러한 원리에 가장 잘 부합하는 한약재 중 하나입니다. 동의보감에는 녹용의 효능을 골수를 보강해주며 조혈 기능을 활발하게 하며 원기를 회복시킨다고 설명합니다. 실제로 녹용에는 뼈와 조직의 성장 발달에 관여하는 호르몬인 인슐린 유사 성장인자가 들어있습니다. 녹용이 그토록이나 빨리 성장할 수 있는 비결이기도 하죠. 이러한 성장인자는 세포의 수를 증가시키고 대사를 촉진하여 세포 크기를 증가시킵니다. 그래서 녹용은 청소년기의 성장과 성인들의 신진대사 향상에 큰 효과를 보여줍니다. 또한 녹용에 포함된 강글리오사이드는 적혈구의 생성을 돕고 피를 만들어내는 조혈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녹용은 대표적인 양기의 보양식으로 불리죠. 또한 강글리오사이드는 체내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여주는데요. 신경조직의 치료와 유지에 주 역할을 하며 뇌 건강도 지켜줍니다. 녹용에는 이십 종에 가까운 아미노산이 들어있습니다. 이러한 아미노산들은 단백질의 기본 성분들로 우리 몸의 뼈와 근육을 생성하는 재료가 될 뿐 아니라 에너지를 공급하며 신체 과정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몸에 좋은 효능이 많은 녹용, 어떻게 좋은 녹용을 구별할 수 있을까요? 오랜 전통에 따라서 한의학에서는 시각과 후각 등 감각을 이용해 품질을 평가하는 관능적 품질 검사를 실시합니다. 이에 따라서 녹용도 그 생김새에 따라서 등급이 나뉘곤 하는데요. 팁이 둥글고 적당한 굵기와 함께 전체적으로 균형이 잘 맞는 녹용이 좋은 등급의 녹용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건강하고 행복한 사슴들에게서 좋은 녹용이 생산되겠죠. 한퓨어와 엠오유 협약을 맺은 뉴질랜드 사슴협회에선 사슴들의 건강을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는 사육 방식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한퓨어가 직접 찾아간 뉴질랜드의 한 농가에서 사슴들은 광활한 목초지에서 자유롭게 뛰어놀며 사육되고 있었습니다. 사슴의 뿔은 엄격한 뉴질랜드의 동물복지법에 따라 안전하고 위생적으로 절각됩니다. 각 녹용들은 고유의 벨트랙 태그가 부착되어서 이를 통해 표준 위생기준과 동물복지 가이드라인에 따라 절각되었는지를 보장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뉴질랜드에서 한국으로 온 녹용은 식약처로부터 우수한 약재 품질관리 기준인 지엠피 인증을 받아야 하고, 이후 한퓨어만의 까다로운 일곱 단계 품질관리 기준을 통과해야 합니다. 각 사슴별 생육과 질병검사, 녹용의 절각, 안전성 검사 등 엄격한 시험 항목을 통과한 녹용만이 비로소 한의원에 전해질 수 있습니다. 깨끗한 자연에서 건강하게 자란 사슴과 철저한 품질 관리 과정을 거쳐 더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모습으로 우리 곁에 찾아온 녹용. 피곤하고 지친 하루, 활력이 필요한 순간, 녹용 한 첩으로 몸과 마음의 에너지를 채워보는 건 어떨까요?